어떤 세계는 불꽃 속에서 태어납니다. 신들은 싸우고 영웅들은 죽으며 전장은 미니어처로 가득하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푹 빠진 취미 에이지 오브 지그마에 대해 딱 오 분 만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지 오브 지그마, 줄여서 에오지라는 게임은 게임즈 워크숍에서 만든 판타지 미니어처 워게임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직접 칠한 미니어처로 전쟁을 벌이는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들은 자신만의 군대를 만들어 테이블 위에 미니어처들을 배치하고 주사위를 굴리며 전략적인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진영마다 갖고 있는 고유의 능력들과 설정들이 있으며 뿐만 아니라 미니어처 하나하나에도 각기 다른 능력이 있습니다. 에이지 오브 지그마에는 즐길 컨텐츠가 다양합니다. 취미 자체가 종합 선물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무 가지가 넘는 여러가지 진영들이 있죠. 나랑 잘 맞는 테마의 진영을 고릅니다. 미니어처는 우리가 직접 조립합니다. 마치 프라모델을 조립하는 것처럼 말이죠. 손맛이 넘칩니다. 나만의 군대를 직접 붓으로 원하는 색으로 칠할 수도 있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게임. 정해진 규칙과 함께 친구들 혹은 동호회 사람들과 직접 만나 실제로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사람마다 빠지는 포인트는 다릅니다. 수집을 좋아하는 사람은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비어가는 지갑을 느낄 수 있죠. 에이지 오브 지그마의 세계관은 정말 방대하고 흥미롭습니다. 게임을 하기 위한 battletome 혹은 소설책을 사서 읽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그 세계관에 흠뻑 빠져든 자신을 발견할 수 있죠. 워해머의 조형은 도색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최고의 모델이죠. 여기서 잠깐, 혹시 도색이 부담이라면 괜찮습니다. 칠하지 않아도 게임은 언제든지 할 수 있거든요. 전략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최고의 취미입니다. 역시나 저에게 가장 즐거운 부분이죠. 나만의 군대를 짜고 전투에 이기기 위해 주사위를 굴리는 순간은 정말 짜릿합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스타터 세트 하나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개의 진영이 들어있고 rulebook도 함께 있어서 바로 플레이가 가능하죠. 그리고 국내에도 동호회, 게임샵, 유튜브 영상 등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버 해머타임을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게임을 배우길 원한다면 수많은 고인물들이 여러분을 위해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처음 혼자 시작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알아가는 것보다 인터넷 커뮤니티나 오픈 채팅방에 오시는 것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워해머 에이지 오브 지그마는 정말 매력적인 취미임에 틀림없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 도색 팁, 진영 소개, 게임 이야기 등 많은 것을 준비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